자, 이거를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다. 문제 속에 몫이라는 말이 나오거나 나누는 식이 2차, 나누는 식이 2차 이상, 또 문제 속에 몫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건 전부 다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검산식으로 쓰세요. X의 50제곱 플러스 50은 x-1 몫을 여기 qx라고 했죠. 그리고 나머지인데 이거 보세요. 여기 1 대입해 보세요. 그럼 이거 0이죠? 그리고 여기 1 대입한 결과가 나머지잖아. 그러니까 1 대입하면 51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. 그치? 이래야 맞는 거잖아. 그런데 여기서 qx를 뭐 해보래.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갖다 여기 넘겨. 그러면 x 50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 qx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는 이런 이론을 알고 있어야 돼. 봐라. X 세제곱 마이너스 1 그러잖아. 그러면 니네 x 마이너스 1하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? 그죠? 이렇게 간다. X 4제곱 마이너스 1 하면 이거 x 마이너스 1하고 x 세제곱 2제곱 x 1 이렇게 되는 거야. 어? 야, x 뭐 할래? 100제곱 할래? 이렇게? 그러면 x 마이너스 1 하고 x 99, x 98 따다다다닥 해서 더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니까 요 내용이 x 마이너스 1 하고 x 49, x 48 따다다다닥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요 내용이니까 얘가 qx가 된다라는 거야, 이게. 그치? 그러면 여기에다가 지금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달라는 거잖아. 1 차면 0 되는 걸 그냥 넣으시면 되는 거잖아. 좀 정확하게 쓰면 qx는 1, x, x제곱 거꾸로 쓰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. 그치? x 48, x 49 이렇게 되는데 어? 여기다가 q 마이너스 1이란 얘기는 홀수 되는 애들은 다 마이너스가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. 여기까지. 그러면 이거는 야, 짝수 반, 홀수 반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홀수는 다 마이너스 1 나오고 짝수는 다 1 나오니까 이거 다 계산하면 0이지. 그냥 0. 그러면 얘하고 얘만 남았네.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1이네. 허허. 그럼 0이지 뭐. 이렇게. 그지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.